자, 이것도 보시면 춥죠? 아, 춥잖아. 근데 사축. 이건 금국이 된 거예요. 금국이. 그러면 사화가 배신한 거지. 뭘로 갔으니까? 금국으로 갔으니까. 그러니까 별거 없어요, 이게. 그러니까 결국은 이놈하고 이놈밖에 안 남았지. 이렇게, 이렇게. 목생화인데 갑목이 여기 있고 여기 있으니까 또 쟁합이 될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쟁합이. 그렇지 않아요? 쟁합이 되고, 뭐 쟁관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. 쟁관. 남자니까. 그 다음에 또 뭘 또 볼 수 있을까요? 이게 남자니까 또 뭘 찾아야 돼? 부인도 찾아야 할 거 아니야. 원래 부인은 자고. 근데 합도 일단 부인으로 본다 그랬잖아요. 남자는. 그러니까 이렇게 합도 되고 이렇게 합도 돼. 그럼 요건 또 갑목으로 볼 때 오화는 홍염이지. 근데 얘가 홍염이야, 얘가 홍염이야. 갑이 홍염이지 얘 홍염은 아니야. 근데 여기 있는 홍염이 이렇게 나왔지. 이렇게 나왔지. 그럼 얘도 홍염이지. 그러니까 얘도 끼가 있는 거야. 그럼 엄마도, 이거 엄마짜리 엄마 아니에요? 그렇잖아. 그럼 엄마도 좀 끼가 있고 나도 좀 끼가 있다. 그 얘기지. 거기서 보면. 그리고 여기 또 제가 있는데 사축 금국하면서 여기 있는 계수도 나랑 합했어요, 안 했어요? 합했지. 그러니까 요건 부인이고 요건 가끔 만나는 여자가 이제 축 중에 계수가 있는 거지, 이제. 그렇게 보면 인연을 맺는다. 이렇게 암합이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한다. 그 얘기지. 암합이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이 요것도 좀 잘 보셔갖고 이거 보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 볼 게 이제 이거지, 이제. 아, 여기서 이제 경진년 봅시다. 경진년. 아, 경진대운. 경대운 오면 뭐가 생겨요? 아, 그거 좀 유식하게. 아, 상관경관. 그 상관경관이니까 일단 뭐가 돼요? 아, 위화백단 되지. 아, 이게 상관경관이니까 위화백단 되지. 일단. 상관백단, 위화백단 돼서 일단은 뭔 일이 생겨요? 아, 관 문제가 생겨잖아. 그러면 관재, 뭐 부설, 소송 뭐 이런 게 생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 대운에 갔더니 이제 여러분 이제 책에 나중에 보세요. 이제 갑자년이 왔다 그 얘기야. 여기서 이제 상관경관이 되는데 갑이 오니까 또 쟁관 되죠? 쟁관. 갑이 또 오잖아. 그럼 갑기합이 세 번 할 거 아니에요. 일간하고 쟁합하잖아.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데, 자, 요거는 쟁관되고, 요거는 상관경관되고, 자가 오니까 자오, 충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나한테 필요한 거를, 아니, 일단 충하잖아. 아니, 충 안 해요? 충하잖아. 그 오화가 또 뭐예요?
아, 인수되고 아까 모두 된다 그랬어요. 홍염도화. 그럼 좌우충하면, 자, 이거 보세요. 도화를 충하면 어떻게 될까? 예? 도화가 발동되고 도화가 난리가 쳐. 아, 도화가 난리가 난다는 건 이 도화기가 <laughs> 발동을 해갖고 이거 안 하면 환장하는 거지. 그 도화충이 그거예요. 도화충이. 응. 그 속된 말로 남자가 도화충이 오면 치마만 보면 다 껄떡이야. 그냥 다 껄떡거려. 왜 우리 그러잖아. 치마만 보면 저놈은 껄떡거린다고. 이 도화충이라는 게, 근데 이 도화가 좋은 의미도 있지만 얘로서는 오화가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? 필요하니까 나쁜 역할을 하는 거지. 도화로 인해서 나쁜 역할. 자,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. 도화가 좋은 역할 하잖아? 그러면 남자로서는 여자가 나를 출세시켜주고, 또 캬바레 갔더니 좋은 여자가 만나서 하루아침에 뭐야 그 빌딩 있는 유한부인 만나서 갑자기 뭐 관리소장 된다든지, 어? 아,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그럴 때 이게 문제가 됐다 그 얘기야. 그건 책 보고 한번 읽어보시고.